안녕하세요, 베프 여러분들. 루니꿀팁의 루니예요. 오늘은 새로 나온 핸드믹서 레브젠을 소개해 볼게요. 두구두구둥 두구두구둥. 가장 떨리는 순간이죠. 박스 개봉 중. 여기서 또 급한 성격 나옵니다. 막 뜯어요, 막. 짜잔. 박스부터 예뻐요. 왜 이렇게 안 열리는 거야? 개봉 박두. 자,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잘 읽어보시고요. 짠! 요건 뭘까요? 휘핑 날이에요. 좋아 보여요. 급한 성격 2. 막 꺼내기. 짜잔! 봉투를 한번 뜯어봅시다. 너무 예뻐요. 실버와 화이트의 조합. 레브젠. 이건 뭘까요? 오예, 득템. 다른 핸드믹서들은 반죽 훅이라고 해서 그거랑 휘핑 날이 들어있는데 레브젠 너무 똑똑해요. 완전 센스쟁이. 휘핑 날이 두 세트가 들어있어요. 사실 핸드믹서에서 반죽기 훅 이런 거는 거의 쓸 일이 없거든요. 자, 상단을 보시면 속도 조절 레버가 있어요. 모두 5단계. 맨 앞으로 돌리면 터보, 위에는 날 빼는 버튼, 밑에는 핸드믹서 날 꽂는 부분이죠. 오, 간지. 오, 반짝반짝 너무 예뻐요. 레고를 모티브로 디자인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옆에 보면 동글동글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나 봐요. 핸드믹서 날 장착 중. 이 날이 좌우 구분이 없어요. 요거는 참 마음에 드네요. 그냥 잡히는 대로 끼면 되니까 성격 급한 저에게 딱이에요. 오, 신경 쓴 부분, 이 바닥에 미끄럼 방지 요런 게 붙어 있어요. 이게 은근 이런 미끄럼 방지 없는 게 많거든요. 그냥 올려놓으면 기계가 막 옆으로 돌고 막 떨어지고 난리인데 신경 쓴 부분 마음에 드네요. 진짜 간단한 건데 이렇게 신경 써주니 좋아요.
짜잔! 럭셀 등장! 무게 비교해볼게요. 레브젠 978g, 오, 9g. 뭐지? 981g. 잴 때마다 다르네요. 한 980g 정도예요, 레브젠은. 자, 럭셀 1041g. 자, 핸드믹서 날 비교해볼게요. 자, 지금 보이는 아이, 요 아이가 럭셀. 자, 오른손에 있는 애는 레브젠. 자, 두 개 비교해보면 럭셀이 좀 더 길고 얄쌍하네요. 그리고 레브젠은 좀 더 통통하고 짧아요. 제가 제일 궁금했던 거는 이 핸드믹서 날이 호환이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되면 은근 귀찮거든요. 아무 기계 딱 잡고 아무 날이나 딱 꽂아서 딱 맞아야지 바로바로 할 수 있는데 얘가 자기 거에만 맞으면 이게 얘 날을 찾아야 되고 그 기계에 맞춰서 또 껴줘야 되고 하니까 그게 제일 걱정이었어요. 혹시 호환이 되나? 오 예. 럭셀에다가 레브젠 핸드믹서 날 꼈어요. 오, 딱 들어가요. 자, 그렇다면 반대로 럭셀은 왼쪽 오른쪽이 좀 다르거든요. 안 들어가나요? 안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오, 딱 맞아요, 딱. 자, 반대쪽도 오, 딱 들어갔어요. 오, 딱 맞는 거 보이시죠? 호환 됩니다. 오예. 자, 핸드믹서나 비교해보면 럭셀은 좌우 구분이 있어요. 근데 레브젠은 좌우 구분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레브젠이 좀 더 마음에 드네요. 자, 날을 바꿔 껴도 이렇게 잘 돌아가요. 좋네요. 좋아. 자, 럭셀은 16단으로 단의 구별 단계가 굉장히 많죠. 그래서 좀 더 세밀한 것 같기는 해요. 럭셀과 똑같이 생겼는데 이 속도 단계가 5단인 토네이도라고 있어요. 이 레브젠의 느낌이 약간 토네이도의 힘과 좀 비슷한 것 같아요.
자, 높이 보세요. 높이는 럭셀이 약간 더 높아요. 디자인 보세요. 디자인은 역시 레브젠이 갑이죠. 자, 그립감 보세요. 이 손잡이 부분이 레브젠은 좀 두꺼워요. 럭셀은 얄쌍해서 잡기는 럭셀이 좀 더 편해요. 만약에 손 크신 남자분이라면 레브젠이 더 잡는 감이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둘의 사양 비교해보면요. 사양은 똑같아요. 둘 다 220V에 60Hz에 300W. 그러니까 힘은 비슷하다는 얘기고요. 무게는 럭셀이 더 무겁고 이 잡는 그립감은 제가 개인적인 생각으로 럭셀이 저한테는 더 편해요. 그리고 이 둘의 디자인은 레브젠이 승이죠. 그리고 휘퍼 날 둘 다 호환이 된다는 거, 요래요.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시는 거 골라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둘 다 좋아요. 속도 조절이 좀 많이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럭셀, 예쁘면 좋겠다 그러면 레브젠 이렇게 추천해 드릴게요. 제가 갖고 있는 게 이 두 기계라 비교를 이렇게 둘만 했는데요. 다른 기계들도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고요. 제가 직접 써보지 못해서 후기에 남기지 못한 게 약간 아쉽죠. 네, 다음에는 다른 기계들도 한번 다뤄볼게요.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눌러주세요. 안녕.